부활대축일 전야인 성야미사가 있는 날입니다. 미사 참석을 위해 성당으로 가다가 꽃을 샀습니다. 하느님 자녀로 거듭난 형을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형은 혼돈 가운데 있었습니다. 내가 왜 꽃을 사왔는지, 자신이 어떤 축복을 받았는지 알지 못합니다. 꽃을 형의 머리맡에 두고 성당으로 향한 길에는 뿌연 안개로 자욱합니다. 미사를 드리고 병실로 돌아오니 형은 조금 깬 모습이었습니다. 요즘 형은 약간의 기침은 하지만 그토록 심하던 담 끓는 소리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담 끓는 게 사라졌다면 몹시 망가진 몸이라도 형의 육신이 아직 회복 능력을 지닌 것은 아닐까요? 호스피스 병실로 들어온 몸이라도 어떤 증상은 치유가 가능하다는 것 아닐까요? 그러니 형의 몸에서 조금이라도 좋은 반응이 있으면 금세 희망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깔끔하게 배변도 합니다. 비록 대소변을 받아낼지라도 형이 배변을 잘할 때는 마음이 조금은 누그러집니다. 형의 소화기능이나 장이 어느 정도 제 기능을 발휘하고 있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사람은 먹어야 사는 것이니까요. 하지만 악령의 환영은 계속 그의 앞에서 발악을 하는 모양입니다. 이틀에 한 번 형은 심하게 사로잡혀 몸부림을 합니다. 그럴 때면 저도 따라 몸부림을 합니다. 아침에는 다소 맑게 갠 상태이지만 오후부터 잠들 때까지는 흐려있는 것이 보통입니다. 목 주위의 몽우리가 보기 흉하도록 점점 커집니다. 내 숨이 막힙니다. 그나마 붙어있는 살은 매일 어디론가 빠져나가는 것이 눈에 보일 정도입니다. 내일은 부활축일, 형에게 소생의 기운이 싹 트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부활 가운데 가엾은 내 형도 끼워주소서. 형 곁에서 슬며시 잠이 들려고 할 때 꿈인지 내면의식인지는 모르겠지만 또 이상한 기운이 내 몸속으로 흘러들어옵니다. 부흥 떠있는 기분이어서 아, 아름답다라며 되뇌고는 깊은 잠으로 빠져듭니다. 내게 들어온 기운이 아름답다고 느껴지는 것입니다. 도대체 지금이 어떤 상황인데 아름답다는 느낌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내 정신도 피폐해질 대로 피폐해진 상태인데 그 안에서 그런 감정이 일어난다는 게 스스로 생각해도 이상할 뿐입니다. 그분이 나를 잠시 어루만지신 걸까요? 너무 깊이 잠든 탓인지 부활축일 미사 시작 30분 전에야 눈을 뜨고는 부랴부랴 성당으로 달렸습니다. 기쁜 부활, 아름다운 부활, 완전한 부활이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나는 지금 신앙적인 본래 의미의 부활은 까마득히 잊은 채 오로지 현실적인 부활만 생각합니다. 환희의 눈물을 준비할까요? 등받이를 세워 기댄 채 가느다랗게 고개를 흔들면서 형은 소리 없는 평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쩌면 평화스러운 척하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하룻밤 사이 종아리에 남은 살이 또 어디론가 흩어져 버렸습니다. 차마 만져볼 수가 없습니다.
병실 침대 또 하나가 비어집니다. 호스피스 병실의 침대가 비어지고 새 침대가 들어오는 것을 보는 게 어느덧 일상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한숨조차 안 나옵니다. 사람이 죽어나가는 것을 계속 목격하게 되리라고는 생각조차 못하였습니다. 호스피스 병실에서 근무하는 간호사들과 수녀님은 얼마나 많은 죽음을 보며 생활할까요? 이들에게 죽음은 어떤 의미일까요? 조금 전 병실을 떠난 자매님은 정신이 있다 싶으면 침대에 앉아 묵주기도를 하였습니다. 몸이 흔들리면서도 묵주기도를 하였습니다. 무슨 사연인지 그분에게는 찾아오는 가족이 없었습니다. 형처럼 통증이 심히 보이거나 환영에 시달리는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간호사들은 병실의 환자가 임종실로 옮겨야 할 때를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언제 형을 그 방으로 옮기자는 말을 할지 두렵기만 합니다. 어디쯤 오십니까? 행여 오시다가 발길을 돌리셨습니까? 아무 느낌 없는 바람이 불어도 혹여 당신의 향기가 묻어 있을까 하여 심호흡을 해봅니다. 당신께서 부활하신 날 무던히도 외로움이 밀려옵니다. 서둘러 오소서. 형이 점점 가물가물해져 갑니다. 개나리 울타리를 넘어오십니까? 진달래 오솔길을 서성이십니까? 때를 기다리는 목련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종일 병상 침대에 앉아 당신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메마른 그의 등을 쓸어주며 당신이 오시기를 함께 기다리는 사람이 있습니다.